어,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단 양수라고 나왔지. 그 다음에 다항식에서 어, 좀 삼 차식이 일단 나왔다, 그지? 음. 아, 삼 차식인지 모르지. 몇 차식인지 모르니까. 그래서 일단은 차수가 문제에서 안 주어졌기 때문에 얘 차수를 우리가 관찰하는데 주목을 해야 되고, 어, 얘가 n차라고 치면은 세제곱하면 몇 차가 되냐면 삼 엔차가 되는 거야. 뭐, 선생님 뭔 소리죠? n차가 세 번 있어. 그러면 이게 다 더해진다고. 삼 엔차가 된다는, 삼 엔차. 이쪽 좌변은 어떻게 되겠어? n차에다가 이 x를 두 번 더 곱했으니까 n 플러스 이 차가 되겠지. 좌변과 우변의 차수가 같으니까 당연히 삼 엔은 n 플러스 이니까 이 엔은 이니까 n 얼마? 일. 그래서 얘가 일 차식이라는 걸 알 수 있어. 이 식이 n이 일 차식이라는 걸 알 수 있어. 일 차식이니까 우리가 얘를 만약에 문제를 푼다라고 하면 에프엑스를 이제 더 이상 에프엑스가 아닌 ax 플러스 b라고 놓고 요게 양수라는 조건이 문제에서 있다. 이렇게 좀 문제를 한번 정리를 해봤어. 자, 그리고 나서 최고차항의 계수까지 잡아줄 수가 있는데 이쪽 부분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냐면 얼마일 것 같아? 이거, 이거 세제곱, 에프엑스 세제곱하면 a의 세제곱이 최고차항의 계수인데 이쪽에서 최고차항의 계수는 사에이가 되는 거 느껴지니? 이 둘이 이제 같으니까 a는 영이 아닐 거니까 양변을 나눠줄 수 있고 a의 제곱은 사가 나오거든. 근데 그러면 a가 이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이일 수도 있는데, 아, 그래서 양수라는 조건 줘서 얘 커팅이 되고 a가 뭐일 수밖에 없다? 이일 수밖에 없다. 그럼 에프엑스가 이제 구체적으로, 그지? 조금 나왔지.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어? 이엑스 플러스 b 여기까지 지금 나온 거야. 됐어? 네. 그래서 주어진 식을 한번 써보면 어, 이엑스 플러스 b의 세제곱은 사엑스의 제곱 이엑스 플러스 b 더하기 팔 엑스의 제곱 더하기 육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지금 돼 있다는 얘기야. 그러면 상수항이 지금 일이라는 게 지금 또 포인트거든. 와, 끝났네. 됐어? 그래서 에프엑스의 정체를 우리가 완벽하게 지금 찾아냈지.
되겠니? 음. 이제 이거 가지고 문제 푸는 거야. 얘를 x로 나누면 나머지는 얼마다? 일인 건 지금 눈으로 확인되지? x로 나누면 몫이 이고 나머지가 일입니다. 그래서 얘는 참. 최고차항의 계수는 사이다. 무슨 사이다야? 콜라도 아니고. 땡! 이지? 그 다음 얘를 세제곱으로, 세제곱을 하래. 이 엑스 플러스 일에 세제곱을 하래. 이거를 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 몫이 얼마인지 모르겠고 나머지는 십사 엑스 플러스 십삼이다 이렇게 나온, 나온 거잖아. 양변에 일 넣어서 확인해 보면 돼. 그냥 일 넣으면 이십칠 나와야 되니까 오, 이십칠 나와. 삼의 세제곱 이십칠. 오케이. 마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거든. 어우, 나와 나와. 근데 얘는 참이라는 거 알 수 있지. 그지? 그래서 참 이런 식으로 앞으로 이게 수능 형태의 문제에서 문제에서 뭐가 주어진다? 차수가 주어진 거 확인하고 식이 만약에 차수가 높지 않다라고 치면 차수를 구해냈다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식을 구해낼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해줘야 된다. 끝.